안녕하세요. 재윤스타의 재윤이에요.
네, 오늘은 무슨 놀이를 할 거예요?
음, 오늘은 미술놀이죠.
네, 오늘은 표면 장력 놀이를 해볼 거예요.
음.
준비물 소개시켜주세요.
컵 하고 우유,
네. 음.
일회용 접시, 이건 물이죠.
네. 네.
그리고 주방 세제가 필요해요.
네.
물감이랑
네, 그 다음에 면봉.
면봉.
면봉이 필요합니다. 자, 한번 해보세요. 어떻게 하는지.
먼저 이걸 해야 되죠.
네. 물감을 컵에다가
조금만 해요.
네. 음. 됐나요?
네.
그 다음에 여기다가도
조금 많은 것 같은데.
어, 괜찮아요. 적당히 해주면 돼요. 색깔이 어차피 나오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. 그 다음 거기다가 물! 물을 조금만 부어줄게요.
많이 부으면 안 돼요.
네, 많이 부으면 물감이 너무 옅어지죠. 네, 그 다음에 또. 네. 네, 그 다음 또. 네.
조금 더 부어.
네, 그 다음에
그 다음에 우유를 부어야 되나요?
면봉으로 이걸 잘 섞어주세요. 네. 물감이 다 풀어질 수 있게 잘 섞어주세요. 됐나요?
아니요.
적당히 섞이면 돼요. 색깔만 나오면 돼요.
됐나요?
네, 그 다음 반대 방향으로.
이거 색으로 해야 되는.
네, 색으로 하세요. 그러면 환경을 아, 그거 해야죠. 보호해야죠. 잘 섞어줍니다. 네, 그 다음에요. 빨간색. 됐나요?
빨간색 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요?
네, 더 넣으세요, 그러면.
빨간색은 잘 안 섞이는데요?
네.
됐어요.
됐어요.
네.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우유를 부어줄게요. 접시에다가. 우유도 너무 많이 하지 말고 재윤아 잠길 정도로만 조그맣게 해주세요. 왜냐면 물감 부었을 때 넘칠 수 있으니까.
어?
네, 좋아요.
흘렸는데요, 옆에?
괜찮아요. 됐죠? 이 정도 됐죠? 이 정도 했으면 이제 물감을 안 섞이게 한쪽으로 부어준다는 느낌으로 부어줄게요. 네, 부어주세요. 네, 됐고요. 또 다음 색, 빨간색. 네, 부어주고. 네, 그 다음에 네, 하늘색을 부어줄게요. 이러면 요렇게 색기. 와, 예쁘다. 응, 재윤아 이거 섞여서 초록색도 됐어. 그치?
네.
예쁘다. 그 다음 어떻게 하는 건가요?
세제대로 찍어야 되죠.
어, 네. 면봉에다가 세제를 콩콩콩 묻혀가지고 한번 여기 우유하고 물감 부은 데다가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볼게요. 꼭 누르세요. 오! 퍼지고 있어요. 신기하죠?